자, 적은 자원으로 살아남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적은 자원 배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살아남으면 됩니다. 어, 여기 언덕의 입구가 하나네. 근데 언덕의 입구가 하나면 좀 좁아. 너무 좁으면 안 좋으니까 command 짓고 가보도록 합시다. 요거 하면은 미네랄 생기거든요. 이걸 미네랄 벌어주고 먹자. 이렇게 초당 미네랄이 추가됩니다.
Not enough minerals.
효율을 올려야겠죠?
Not enough minerals.
자, 어떤 느낌의 게임이냐면 이런 식으로 하면서 사십 분부터 오는 적들을 대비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좀 난이도가 높아요, 많이. 지금도 몇 번 실패를 했는데요. 이번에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사십 분 금방이야. 벌써 돼가.
Not enough minerals.
이 미네랄 하나 포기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저 미네랄 하나 먹겠다고 하다가 더 어려워지더라고. Barrack. 해병성체 아세이 환영. 해병성체를 건설합니다. 악! 기열! 황룡. 뜬금없이 갑자기 해병이 등장해버리는.
Not enough minerals.
두 개. 이제 슬슬 적이 온답니다. 황룡으로 초반에 막아줘요. 초반에 황룡으로 막기 됩니다. 앞마당 멀티나 또 먹자고. 최적화는 나쁘지 않아졌는데
Not enough minerals.
하나, 둘, 천 원을 벌어서 이거 보급이나 올리자. 이게 올라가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일 가스를 삼백 미네랄로 변경? 아, 초반에 돈 필요해서? 현명한 사람들이네. 나도 해야지. 보급품이나 올리자. 초반에는 돈이지. 가스가 별로 필요가 없어.
Not enough minerals.
보급품 하면 이렇게 돈이 팍팍 쌓입니다. 자, 오케이.
Not enough minerals.
또 바꿔. 잘 째야 돼, 초반에. 벙커 하나. 빵까, 빵까. 이 밑으로는 안 오더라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바리케이트만 잘 지어놓으면은 안전할 것 같아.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벙커.
Not enough minerals.
바리케이트 건설 및 키인식? 아, 에스씨브이로 X? 아, 여기 바리케이트가 있네. 바리케이트가 진짜 중요하더라고. 자, 이제 그만. 잘 쬐다. 사십 개 벌써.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것만으로 적은 자원이 얼추 해결되죠?
Base is under attack.
달달합니다.
Not enough minerals.
다 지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보급 삼천 원 들어가주고 보급을 늘려라. 다음은 사천 원.
Base is under attack.
바리케이트 하나 지어보자. 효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봐야겠어. 바리케이트. 티타늄 바리케이트. 이게 이거 지으면 이거 때릴 거야? 지어보자. 어그로가 일로 끊기, 끌리는 거 맞아? 전혀 아닌데? 바리케이트 효율이 있는 것이냐 없는 것이냐.
Base is under attack.
메카닉으로 갈까? 메카닉으로 한번 가보면은 달라질 수도 있잖아. 아, 꼈다. 젠장, 저게 끼다니. 황룡 쟤 좀 죽여줘. 아쎄이. 인구수 방해.
Base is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기계연구소. Armory. 오케이. Armory 지으면 된다는 거지? 근데 애들이 바리케이트를 안 때려. 아, 이렇게 막는다고?
Base is under attack.
어, 때리네? 좋아. 때려주니까 마음 편해짐. 이게 photon cannon이 중요하더라고요. Photon cannon을 좀 박아봅시다.
Insufficient Vespene gas.
Base is under attack.
우주전함. 에, 배틀 크루저가 아무래도 제일 좋지 않을까? 사십오이긴 한데 탱크보단 battle이지. Turret. Turret밭 만들자. Turret밭. 아, 여기부터 이제 인식하네, 바리케이트를. 좋아, 보급. 일단 이 방법이다. 어두운 뭔가가 온다.
Base is under attack.
Deep Dark Fantasy가 온다. 일단 폭풍 turret술이다.
Dark Fantasy.
Deep Dark Fantasy. 무서워요. 가스 하나만 더 있으면 되겠다. 자, 만원까지 올려.
Base is under attack.
이 다음부터 올리지 말자. 으아, 십일 레벨짜리. 비싸게 받았다. 바리케이트, Infinity 바리케이트 이런 것도 있어요. 겁나 비싸 보이는. 슬슬 battle을 뽑아볼까?
Not enough minerals.
배틀.
Your mind.
인장님. 티타늄. 티타늄이라도 하나 박아놔야겠다. 왼쪽에. 왼쪽엔 일단 티타늄. 요렇게 박자. 오른쪽은 저거 좀 버티다가 개 좋은 걸로 하나 박을게요. 이제 슬슬 battle도 나오거든? 고급 병력으로 해야 돼, 결국에. 어, battle cruiser operation. 우휴, 자네가 최종병기. 키트 키치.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발을 긁었어. 간지러웠어.
확실히 보급품 해놓으니까 마음이 좀 편하네.
아, 근데 포토 너무 비싸. 바리케이트 얼마야? 삼만 이천 원. 인피니티 바리케이트까지 있어야 되나? 근데 핵융합만 있어도 충분히 막을 것 같은데? 얘가 철제거든요? 철제인데도 잘 버텼죠? 철제 주제에 오래 버텼다. 핵융합으로 가자. <laughs> 얘가 데미지가 세가지고. 아, 이것도 다 못 지어놨었네, 나 그러고 보니까.
Base is under attack.
가스 추출 잘해야지. 가스가 중요해요. 최대 이십 개. 타워? 쉴드 무한 바리게이트.
Base is under attack.
테슬라 방어 타워. 박격포. 아, 건축학과. 자, 이제 짓자. 야, 이거 뚫어봐! 핵융합 바리케이트다.
Not enough minerals.
가스 겁나 많아졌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배틀도 있고 핵융합 바리케이트 있으면 뭐 좀 안 뚫리지 않을까? 우선순위 공격이라면? 배틀이 그리고 때리는 게 개간지나네. 잠깐만, 터렛 너네 뭐야? 왜 그래?
집게 집게 꽃게는 무엇이든 잘라요. 꽃게 무엇이든 잘라요.
아, 꽃게 온다. 가디언 잡아, 가디언. 좋아. 와, 효율적이죠? 이제 배틀과 터렛으로 수비. 배틀 터렛 수비 가보자.
Not enough minerals.
보급아다리 체력 오만이래. 잡아내고.
Base is under attack.
좋아, 이제는 터렛이다. 박격포, 미사일 랜처, 이거 엄청 좋아 보인다.
때리지 마. 아니, 핵융합을 노리라고, 핵융합을. 사거리 긴 거니까 여기다 지어도 되겠지? 무서운 늑대! 여기가 이제 어렵거든요? 근데 여기가 극혐인데 버틸 수 있을까요? 사거리 육십이면 좀 뒤에 지어도 충분히 때릴 거라고 믿고. 오! 쏜다. 배틀 수리가 안 돼? 고급 건물. 박격포. 가스터. 십육 델타포스. 내 뿌라브 어딨니? 좋아, 가스 추출기 다 지었죠? 와, 배틀이 근데 짱이다. 다들 잘 버티는데? 이거 하나 뽑자. 나노 슈트. 최대 한 개. 이거 있어야 probe가 안 잡히겠죠? 야, 핵융합 바리케이트 개쩐다. 어, 안 돼. 야, 뭐가 저렇게 세냐. 겁나 센데? 컨트롤 해야겠다. 나노 슈트. 와씨, 겁나 센데? 뭔가 엄청 세다. 뭔가 뚫린다. 터렛 더 박아야겠다, 이거. 터렛 업그레이드는 없냐? 수리 된다. 뭐라고? 포지! 오케이. 타워 업그레이드래, 이게 타워. 나노슈트가 마린이야. 수리, 수리! 수리 잘해. 방어타워 생존자 공격력 업그레이드. 두 개. 어, 나노슈트 공격하네? 오, 쉣! 야, 오 분 남았는데 겁나 빡세. 잠깐, 이거 수리해. 어, command 날아갔어!
가시지요. 이것들아, 바리케이트나 때리라고. 에? 아, 배터리 짱이긴 한데 수리 잘해야겠다 이거. 수리 수리 수리. 야, 구축함이래. 게임이 끝나가네요. 잘 튀어야겠는데? 아, 슬슬 어렵다. 야, 핵융합 핵융합. 저 깨지면 난리 날 것 같아. 안돼 안돼 안돼. 뒤에 보조. 비브라늄 보조 하나 있어야겠다 이거. 바리게이트. 오메! 버틸 수 있어? 와, 배터리 근데 짱 좋아. 수리 잘해. 야야, 저거 깨지면 망한다. 으아! 으아, 망했다. 야, 저게 진짜 다 버텨주고 있었구나. 우와! 잠깐만! 빤스런! 야, 다 터졌다! 와! 와! 님아! 님이 대신 죽으세요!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망할 뻔했네. 와, 씨, 빡셌다. 자, 좁은 자원에서 살아남기. 역시 빤스런입니다. 해병성체 있을 때부터 알아봤어요. 자, 이렇게 노멀 난이도였지만 그래도 난이도가 상당히 높았던 그런 맵이었는데 클리어하게 되면서 끝이야. 끝! 유바! 우!